이 편지가 333일 뒤에 온다고 했는데 우린 그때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. 14일 오전 계곡사망 피의자 신분으로 도주한 이은해, 31와 조현수, 30의 도주 직전 살았던 주거지 우편함에서 경찰이 확보한 엽서글 일부다. 이 엽서는 이씨와 조씨가 2021년 3월 17일 경북 예천군 삼강주막으로 여행 갔을 당시 서로에게 쓴 것이다. 삼강주막에는 333일 뒤에 엽서를 보내주는 느린우체통 서비스가 있는데 이씨와 조씨는 이곳에서 서로에게 엽서를 써 우체통에 넣었다. 엽서는 바로 이들이 2021년 2월 계약해 도주 직전인 그해 12월까지 살았던 주거지 우편함 속에서 확인됐다. 경찰은 우편함에서 밀린 세금과 카드비 납부 통지서, 수사기관이 보낸 통지서 등 다수의 우편물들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했고 엽서 2장도 발견했다. 이 씨는 엽서에 보내는 사람란에 너의 주인이라 적어 넣었고 받는 사람란에는 조현수라고 적어 넣었다. 조 씨는 보내는 사람란에 현수 시종님이라 적었다. 수신 주소지는 모두 도주 직전까지 살았던 인천의 주거지 주소를 기재했다. 주거지는 그해 2월에 계약했기에 이 씨와 조 씨는 주거지 계약 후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 이곳에 함께 놀러갔던 것으로 보인다. 엽서글에 비춰보면 이 둘은 이 씨가 고인인 피해자 39와 혼인관계였을 당시에도 연인 관계였던 것으로 추정된다. 이 씨는 엽서에서 안녕, 웬수야, 현수야, 난 너의 주인님이야. 우리 벌써 만난 지 2년이 넘었네. 키우치우 처음 만났을 땐 이뻐 죽겠었는데 우리도 만난 짬이 있어서 그런지 요새는 볼 때마다 저 패고 싶고 웬수 같네라고 적었다. 또 이어 이 편지가 도착할 즈음이면 28범 친구로 알려진 A도 출소해 있을 건데 그때는 별일 없이 평범하게만 잘 살고 있었음 좋겠다고도 했다. 조 씨는 이 씨에게 우린 지금 333일 뒤 어떤 생활을 하고 있지? 아직 살고 있다면 큰 재앙은 없었다는 거겠지. 이 씨의 딸을 지칭하며 비는 더 컸겠네. 지금쯤이면 아빠라고 해주고 있으려나? 너무 좋겠다 흑흑이라는 글을 남겼다. 또 333일의 시간이 지났듯 앞으로도 변치 않고 사랑하고 행복하자라고도 했다.
이들은 결국 333일 뒤에 전해지는 이 엽서를 확인하지 못한 채 지난해 12월 14일 도주했다. 주거지는 서류상 이씨와 조씨가 아닌 다른 여성 동거인이 거주하는 것으로 돼 있었으나 이 주거지는 이씨와 조씨가 함께 생활했던 것으로 보였다. 이씨와 조씨는 살인 및 살인미수 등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던 도중 지난해 12월 14일 도주했다. 검찰은 3개월 뒤에도 이들의 행방을 찾지 못하자 올 3월 30일 이들을 공개 수배했다. 그러나 공개 수배 16일째에도 이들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다. 뉴스1 박아론 기자 에런 0317 누전 K야.